대구 평화영성센터 정복돌입니다. 불로유를 2022년 12월 8일에서 2023년 1월 23일까지 매일 1회 저녁 시간대에 바르고 아침에 머리를 감았습니다. 1월 24일 머리 감고 사진 촬영했습니다. 상단 사진 불로유 바르기 전 2022년 12월 8일 사진, 하단 사진 불로유 바른 후 2023년 1월 24일 사진입니다. 불로유 바르면서 허경영 암송이나 허경영 소리내고 손가락으로 두피 마사지도 같이 했습니다. 불로유는 1개월 숙성된 것 사용, 1회 사용량 어른 수저로 5숟가락 정도 사용하였고 모발의 증가는 물론 불로유를 바르면 일순간 머리가 시원하다는 느낌도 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허경영, 허경영, 허경영.